비타민 C 내 가슴 속 못 떠나요.
천만 국가정원. 안 탔는데, 아, 초록색깔. 안녕하세요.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네.
네. 아, 예뻐요.
감사합니다.
네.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오늘은 이 오빠 뭐야랑요. 그리고 순천으로 가자. 제가 사실 순천 홍보대사예요. 자랑. <laughs>
왜냐면 태국 정원, 일본 정원.
아니, 저는 순천 그 홍보대사 해주셨을 때, 시켜주셨을 때, 딱, 어? 생각해보니까, 어? 나 순천 박씨잖아? 그치. 순천 박씨지. 이건 우연이 아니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야, 좋습니다.
아, 그냥 가시지.
<laughs> 좋은데.
비타민 C
엄청 이쁘게 나오네 지금.
근데 너무 가을가을하잖아 지금.
다른 노래 쓰면 되죠 뭐.
그대 없인 못 살아. 그대를 내가 하루라도 못 보면
기네요.
나를 웃게 만드는 그대 솜씨에.
가수 최나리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친구,
어떡해. 아니,
베스트 프렌드.
반가워요.
제가 원래 사진을 연예인들하고 안 찍습니다. 안 찍는데 요요미랑 저를 안 찍어요 원래. 요요미가 대세라서.
장관.
세상에.
그리고 순천만 국가정원 걸어봤어요? 와, 정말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나를 되돌아볼 수 있는 여유를 주는 곳이더라고요. 자, 순천에 왔으니까 순천을 또 널리 홍보하고 있는 홍보대사 한 분을 좀 모셔볼까 하는데,
네. 아, 이분 정말 귀엽고 예쁘죠?
막 정말 앙증맞고 제가 삼촌 팬이거든요. 막 깨물어주고 싶은, 그냥 보고 있으면 그냥 행복해지는 그런 가수예요.
너무 좋아하더라고. 노래하는 요정이죠. 요요미 씨의 무대 만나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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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번만 더 다가오면.
이게 방송 전국 우리 가요베스트 여러분 전국에 나가지만 놀면 뭐하니 보약도 먹고 운동도.
이게 엄청 예뻐요.
자, 요요미가 이렇게까지 저는 정말 엄청난 사랑을 받을지 몰랐습니다. 여러분, 요요미의 매력은 바로 애교, 귀여움, 사랑스러움입니다. 대한민국 삼촌 팬들이 요요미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서 요요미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요미만 사랑하지 말고 조영구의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좋은 세상은 요요미와 함께 만들어가세요. 사랑합니다.
조영구 화이팅!
요요미!
요요미!
요요미! 조영구! 야, 나도 한번 해줘.
조양.
요요미.
나의 고향 여수MBC. 요요미 이 오빠 뭐야?
파이팅! 니한테 안 해준 게 있어. 너무 잘하는데. 좋은 얘기 해준 거지? 전남 동부권의 교통.
아, 유미 씨. 유미 씨 아직 안 했어요? 아, 벌써 했어요? 아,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또.
요요미 씨는 또 인연이 많으시네요.
아, 이요미 씨하고 인연이 많지.
예, 진짜.
아, 노래 진짜 잘하죠. 아, 마침 내가 그 혜은이 선배님 그 제3만교하고 본 거 봤는데.
제가 아, 예, 예.
진성이 나오고 있어. 자, 야, 요미야, 일로 와.
요미 씨도 있네, 요요미.
야, 요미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빨리 와, 빨리 와, 야, 빨리 와, 야, 야, 너 탔어.
아, 요미 씨도 계신데.
야.
SNS 보니까 혜은이 선배님 느낌으로 광고를 또 찍으셨더라고요.
똑같다니까요. 맞아, 광고도 찍으셨죠?
이야, 어떻게 그렇게 느낌이, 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 제3만경교는 진짜 거의 그냥 혜은이 선배님인 줄 알았어요.
네, 보고 너무 놀랐어요.
요미 씨 왜 안 갔어요?
네?
왜 아직 안 갔어요?
기다렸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셨구나. 아버님도 그 트롯 가수세요.
아, 근데 참 신기한 게 아침마당에서 같이 있는 거 보고 또 보니까 아, 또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저랑 아침마당 동기.
아, 그러니까요.
현 아나운서하고 용주 씨.
예, 예. 아침에 너무 놀랐어요. 요요미 씨는 가요베스트 하시죠?
트로트엑스에서 2주 연속 5억 원의 상금을 받아준
안 떨리세요?
아니, 떨려요.
아이스들이었습니다.
떨려요?
네. 맨날 떨려요.
많이 좀 아까보다 좀 긴장이 되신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갈아엎어주세요. 나비 하나 날지 않던 나의 가슴에 제게 말해주세요.
노래 참 잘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앞으로 진짜.